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. 이번엔 네이버 지식인의 개인회생 신청하고 지금 외부회생 선임된 것 같아요 벌써. 그래서 이제 4월 초에 3월 4월 초에 1차 보정서를 냈다는데 지금 뭐 퇴사하고 싶은가 봐. 그래서 또 예? 저 비용 광고 한번 하고, 자 이렇게 명령이 나온 거죠. 자, 3월 말에 접수해서 3월 말에 접수하고 4월 초에 보정서를 받아서 보정했고, 뭐 회생이 당연히 금지명령 나왔고, 자 4월 초 4월 중순에 2차 보정. 그 이제 소득에 대한 자료, 소득이나 직장이 뭐 이거 의심스럽게 없다 그러면 안 나오는 거겠죠. 더 이상 소득과 직장에 대해서. 근데 뭐 지금 소득이 만약에 뭐 취업한 지 얼마 안 됐다든지 또는 소득이 예전부터 많이 줄었다든지 하여간 뭐 소득이 이게 의심스러운다 보인다 그러면 추가로 더 보자 그럴 수가 있죠. 근데 뭐 내가 보기에 한 달 후에 퇴사를 했는데 그냥 본인의 법원에서 더 이상 이 사람은 소득과 재산은 확실한 거다. 그러면 추가 보정 그 소득과 재산이 안 나오는 거고, 이건 뭐 직장도 가짜 같아 보인다든지 소득이 작아 보인다든지 뭐 최근에 취업해서 이거 뭐 소득을 믿을 수가 없다든지 그러면 소득에 관한 자료가 추가 보정이 계속 나오겠죠.